엘리야.
네.
그러면 아까 그 혼자서 여행 많이 간다면서요?
네.
어디 추천 한번 해줘 보세요.
그렇네요. 네.
어디가 제일 좋은지.
그러니까.
저 여행은 다 좋은데 저는 담양을 추천하고 싶어요.
예.
담양.
담양.
죽순으로 유명한 담양, 떡갈비.
네, 그쵸. 대나무. 네.
담양 중에서도 좀 구체적으로 이렇게 설명을.
무월마을이라고요.
무월마을?
네, 담양 처음 들어보셨죠, 다들?
네.
무월?
무월마을이라고 있어요.
응.
그 마을을 걸어서 올라가다 보면 달이 이렇게 바로 옆에서 웃고 있어요.
우와.
진짜 이렇게 가까이, 예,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
그 정도로 가까이 잘 보여요?
달이.
그거 누구랑 갔어요?
혼자 갔죠. 혼자 갔어요, 혼자.
예? <laughs>
그 누가 믿을 사람 있나?
아니, 혼자 가셨대잖아요.
아니, 진짜 제가 그 무월마을이 한옥으로 유명해요.
질문하시고 웃고 계셔.
예.
담양에서도 1시간, 2시간 정도 또 차를 타고 들어가야 되는 진짜 숲속 마을이어가지고
안으로.
어.
거기 산옥 사장님이랑 제가 너무 친해가지고 혼자 가서 셋이 같이 가을 단풍 구경하고 막
진짜?
우와.
그래요.
그래, 아 근데 너무 그래도 여기서부터 단양까지는 또 차로 가기 너무 힘들 때 저한테 얘기하셔서 운전해서 갈게요.
네.
아니 다 같이.
다 같이 아.
다 같이 내가 운전해가지고.
무월마을 편을 한번.
어, 낙지 다 했나?
예.
세 마리 다 했어요?
예.
어? 한 마리.
하나.
한 마리 없어요?
한 마리에 대한 기억이 없어요.
응.
여기 누나.
나도 한 마리 실종이다.
한 마리 해드릴게요.
어디 갔지?
두 마리만 해야 되나?
있어요?
누나 한 마리 더 해요.
아, 있어요?
제가 드릴게요.
<laughs> 아, 그러면 다듬어 줄래요?
어우, 얘. 예, 해드릴게요.
또 노래도 들어가지고.
조심하세요.
나 얼굴 다 튀겼죠?
괜찮아요? <laughs> 어떡해.
좀 닦아주면 안 돼요?
어떡해. 잠깐만. 휴지 어딨지?
아, 비린내 나.
어떡해.
왜?
아니, 낙지가 팍하다 미끄러져서.
휴지가.
왜?
낙지 가지고.
낙지가 살았어?
네, 살아있어요.
오, 그래?
어떡해.
고마워요, 엘리야님.
아니, 아니. 메이크업 안 지워지게.
<laughs> 아이고, 아이고, 분위기가 좋은데요, 오빠, 저기.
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도 옆에도.
뭐 그렇게 크게 튄 것 같지도 않은데 뭐.
고마워, 낙지.
내 눈에 보이지도 않는데.
고마워요.
아니, 광희 씨 이거 뭐예요?
아! <laughs> 메이크업이에요.
아니, 이게 뭐죠?
아, 그게 아니라 낙지물이 돌았네.
뭐 묻었네.
아니, 잠깐 닦았을 뿐인데.
뭐가 많이 묻었는데?
고마워요. 낙지가 이렇게 고마울 줄이야.
<laughs> 그러면,
잠깐만요. 아, 잠깐만요. 낙지가 또 튀었어요.
아니, 그러면 문어도 해요.
아우.
아니에요.
거의.
문은 제가 할까요, 누나?
그럼 좋을 것 같아.
아, 낙지가 이렇게 고마울 줄이야. 이제 곧 다음 작품 들어가요?
그럴 것 같아요. 그럴 것 같아요.
오, 어때? 약간 힌트. 이번엔 역할이 어떤 느낌이에요?
그 전작과 완전 달라요.
진짜?
네.
로맨스?
아니, 그건 아니에요. 아쉽게도 아닙니다.
로맨스 아니에요? 너무 다행이네.
아, 왜요? <laughs>
그냥 사극하세요, 사극.
왜요?
사극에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예? 여전사 이런 거 있잖아요.
아, 진짜요?
로맨스 없는.
아. 연락해라.
저보고 연락하래요.
연락해라. 연락해라.
잠깐만, 이미 말 텄어?
아니, 엘리야 씨가 자꾸 연락하라 그래가지고 어쩔 줄을 모르겠네.
이게 참고 자료로도 방송 나갔으면 좋겠다. 연락해라. <laughs> 이렇게 연기할. 연락해라.